일로 오세요. 뭘 도와드릴까? 발 좀 걷으시고 이렇게.
아,
뭘 도와드릴까요?
제가 자꾸 쓰러져가지고요.
뭐요?
쓰러졌다고요.
자꾸 쓰러진다고요?
예, 예, 일요일 날 뭐 쓰러졌는데 지금까지 계속 빙빙 돌면서 어지럽고.
뭐, 지금도 빙빙 돌고 어지럽고,
예, 아침에.
지금은 어지럽고 안 어지럽고, 지금도 약간 어지럽고,
지금은 아니.
보이는 거는
지금 보이는 건
허리타이 안 보여요, 지금 기분이. 자, 내가 밝게 해드릴게. 보여요? 아파 안 아파요? 여기 이게 아프죠?
좀
아프면 아프다 말아요. 여기는 아파 안 아파요?
그렇게 아프진 않아요.
그렇게 아프진 않아요? 쓰러질 이유가 뭐 있지? 위장이 많이 좋나? 여기 새가슴이네. 여기 봐요. 쑥 있잖아요. 여기 튀어나와 있죠?
예.
이건 새가슴이라는 건데 위가 억수로 안 좋아요.
위가 좀 안 좋긴 안 좋아요.
푹 여기서 푹 꺼지잖아 갑자기. 있죠? 이거 위가 안 좋아서 나온 점이라. 예? 목이 아파서 나온 점이라. 예? 내가 만든 게 아니고 이거는. 그리고 이거 곡지 뜸 떠가지고, 예?
예.
예, 심장이 약해진 기고. 알겠어요? 뜨지 마세요 이제. 내 말 농담에 부탁 좀 들어주세요 다들. 줘봐. 요걸 요렇게 잡는 거예요.
어,
어머, 아프죠? 자, 봐봐. 뭐 아파 안 아파요? 안 아프죠? 눈 봐봐 어떻는가 기분이 어때요?
좀 시원한.
그거 시원해진다 했잖아 내가. 그만큼 눈이 안 좋았다니까. 평소에 눈이 안 좋으니까 모르는 거야. 멍청하게 살아왔으니까. 봐봐요.
그러면은 눈 때문에 아,
아니 그게 아니고 심장에 피가 올라가는 게 올라갔다 잘 안 들어오면은 내가 압박을 받아가지고 확 쓰러질 수 있어. 자, 지금 봐봐 눈이 어떻는가?
시원해요.
좋죠? 예. 어떻게 알고 왔어요 얘기는요?
아, 제천에 서방님이 <laughs> 여기 알려줘가지고
예. 제천의 서방님 누군데?
이창 어, 네, 네.
창근이? 어? 창근이 부이라?
아니요.
그럼 뭐?
형수인데요.
형수라? 이야기를 똑바로 해야지. 하나 더 붙여줄게. 제자 뭐라? 제자라는데 또 제자의 형수가 왔다는데. 자, 봐봐. 눈 봐봐, 이제. 어떻는가?
좀 시원해요.
더 시원하지?
네.
어. 창근이를 봐서 내가 알아서 해줄게. 줘.
아, 시렵다.
제천에 남창규 있지? 세명대 한방병원 알아?
네, 알아요.
그거 다 옛날에 내가 다 도와줬던데. 그래서
제가 거기서 태어났는데요.
그렇게 봐봐 이제. 어때요?
좀 눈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.
열심히 하시면 돼. 잘 가. 어깨 아픈가 봐봐요.
어, 안 아파요.
안 아프죠? 내봐요, 아픈가. 아파, 안 아파요?
지금은 안 아파요.
안녕히 가세요. 자, 허리 어떻나 봐봐요, 지금. 느낌.
부드러워졌어요.
부드러워졌죠? 나머지는.